뜨거운 열정과 젊음이 넘치는 이곳 상주실내체육관 마지막 순서 하나만이 남아 있습니다. 제십칠 회 전국학교 스포츠클럽 축전 남자 고등부 결승전 강원 진광고등학교와 경기 대화고등학교의 맞대결을 함께 하시겠습니다. 자, 진광고등학교의 또 다른 승리가 될지 대화고등학교가 갚아줄 수 있을지. 자, 점프볼로 시작했습니다. 먼저 공을 가져왔습니다. 박시웅에게. 박시웅, 이민규 왼쪽 윙 걸렸습니다. 수비 성공 이후에 대화고등학교 빠른 림 어택.
자, 페이크가 통하지 않았어요.
자, putback 득점합니다.
와, 네. 끝까지 두 명의 선수가 붙어줬기 때문에 리바운드를 따면서 바로 putback 득점을 할 수 있었습니다. 확실히 들어가는 움직임까지는 좋았지만 마무리가 약간 되지 않았어요.
자, 그리고 빠르게 다시 한번 속공 나가봤습니다. 자유투 두 개. 그야말로 하늘을 걸어다녔던 황우빈.
그렇습니다.
대화고등학교가 확실하게 초반부터 진광고등학교에게 갚아주기 위해서 공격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완전히 복수를 하기 위한 준비가 됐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일 구 성공. 특히나 고등부 결승전에서 이 자유투가 갖는 중요성 그리고 압박감이 상당한데요. 침착하게 두 개 모두 성공시킵니다. 빠, 빼줬습니다. 이민규. 자, 외곽에서 주로 공이 돌고 있는데요. 페인트 존은 뻑뻑합니다. 자, 안쪽으로 내줬고 스핀 무브 이후에 뱅크 shot 성공.
공격이 돌면서 오. 와, 정말 도는 움직임까지 완벽했습니다.
네, 심지훈, 황우빈 비어있습니다. 한 번 더 치고 들어갔고 페이크 동작. 황우빈 뱅크 shot 성공.
페이크가 워낙 완벽해서 패스를 주는 척하면서 가져가면서 그대로 올려줬습니다.
저도 속을 뻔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추가 득점이 필요합니다. 광, 진광고.
그를 살려내려고 했지만 뺏겼고요.
네.
다시 한번 뺏어냈어요.
아, 스틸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치열합니다.
런빈 내줬고요. 스크린 받습니다. 드라이빙 그리고 floater까지. 아우, 어렵게 들어갑니다.
이걸 floater로 득점을 했어요.
자, 그리고 일 초 남은 상황 쏴야 되는데요. 먼저 버저가 울렸습니다.
기가 막힌 floater였습니다.
네, 치열했던 일 쿼터 양팀 모두 두 자릿수 득점을 만들어내지 않으면서 사 대 팔로 종료가 됐고요.
어, 상대의 턴오버를 유발시키고 그것을 바탕으로 득점을 하려는 대학고의 전략이 엿보이고 있고요.
네. 어, 석점 빠르게 쏴봤습니다.
자, 오늘의 첫 석점이 터졌어요.
삼 번 여의치 않았고 트랜지션 공격 두 명 수비 두 명 여기서 완전히 갈라놓습니다.
자,
다시 앞서갑니다.
아, 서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이제.
네, 그리고 골밑을 헤집어 놓습니다.
아, 이번 그렇습니다. 점점 재밌는 상황이 되고 있어요. 서로 이제 야투의 감각이 끌어올려지고 있거든요.
김도현 밀고 갑니다. 오, 엘보 지역 두 점 들어갑니다.
정말 깔끔한 뱅크샷이었죠.
아, 또 자유투라인 쪽. 네, 인사이드 진입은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스틸 시도 진광고가 따냈어요. 밀고 들어갑니다.
이동원!
이동원의
자, 리바운드 이후에 shot clock이 꺼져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대화고등학교의 공격. 오! 마무리 시킵니다.
왼손 레이업 빠르게 강준하가 마무리했군요.
자, 그리고 스틸까지 한 번 더 공격을 마무리합니다.
어, 순식간에 사 점을 만들어냈습니다.
강준하의 김재희까지 십육 대 십팔. 그리고 이 쿼터 마지막 공격 여기서 막힙니다. 막힙니다. 보지 못했고요. 자, 일단 held ball이 선언됐는데 네, 버저가 울리기 전에 선언됐죠.
그렇습니다.
자, 어떤 판정을 내리게 될지요. 이 쿼터를 그대로 끝내나요?
어, 지금 보니까 끝내는 것 같아요.
네, 이 쿼터가 이렇게 종료됐습니다. 정말 치열했습니다. 여러 번의 리드 체인지, 하지만 대화고등학교가 마지막 두 possession 공격을 성공시키면서 십육 대 십팔로 앞서고 있습니다. 제십칠 회 전국학교 스포츠클럽 축전 농구부의 마지막 경기입니다. 고등부 결승전 석점.
열려있는 상황이었지만 들어가지 않았고요. 선택을 하지 못했어요.
예, 오, 살아있습니다. 밀고 갑니다. 황우빈. 황우빈! 아, 아름다운 마무리.
바로 앞에 있는 수비를 완전히 벗겨냈죠.
삼 쿼터 오 분 남았습니다. 내줬고요. 왼쪽 비어있습니다. 드라이빙! 아, 마무리가 안 됐고 putback 시도.
역시나 골 밑에 한 명의 선수가 더 있었.
천천히 주고받습니다. 왼쪽 윙 페이크 동작 이후에 올려놓습니다.
아, 너무나 깔... 계속해서 리바운드를 따내면서 진광고등학교는 공격권을 유지를 하고 있고요.
육 초 남아있습니다. 밀고 들어갑니다. 내줬고 비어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 더블 클러치 김예현.
여기서 클러치를 보게 됐습니다.
<laughs>
네, 김예현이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점퍼 던져봤습니다. 아슬아슬하게 들어가네요.
삼 쿼터에 야투를 왜 켜줬나요?
박건아가 다시 한번 득점 성공하면서 던져야 되는데요. 마지막 공격을 이어가 봅니다.
까지 던졌는데요.
그리고 네, 아, 김명환 선수의 집념을 볼 수 있었는데요.
오, 들어가지 않았어요.
진광고와 대화고의 숨막히는 삼 쿼터 이십구 대 이십팔 한 점 차로 진광고등학교가 앞선 채 끝났습니다.
그렇,
어, 그동안의 결승전 경기에서 연장을 걱정할 만한 경기 흐름은 없었는데 어, 지금까지는 굉장히 팽팽하고요. 마지막 팔 분 함께 하시겠습니다. 사 쿼터 떠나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제는 연장을 걱정할 수밖에 없는 스코어가 되고 있는데요.
김명환 밀고 가봤고요. 자, 골 밑에서 마무리를 합니다. 신동현의 득점으로 출발합니다. 공격 제한 시간 육 초, 오 초, hands-off 이후에 자, 이제는 쏘야 합니다. 밀고 들어가면서 득점 and one! 자, 일단 빼줬어요. 바꿔나 내줍니다. 삼 초, 이 초, 골 밑에서 레이업 성공.
자, 그럼 얼마 없어요?
플레이.
그렇습니다.
왼쪽 top에서 직접 쏩니다. 오!
들어갔어요.
오랜만에 쓰리 포인트 김재희. 네, 심지훈 내줬습니다. 다시 한번 심지훈. 오, 두 명 사이 요리조리 빠져나가면서 이게 들어갑니다. 그가 살려냅니다. 김도현 내줬고 왼쪽 베이스라인.
수비가 촘촘해요.
네, 김도현이 다시 받습니다. 강준하 속도 올렸고 킥 아웃.
자, 빼줬습니다.
그리고 석점 시도. 오! 깔끔하게 림을 가릅니다. 황호빈.
황호 살짝 빗나갔어요.
아하. 계속해서 야속합니다. 하지만 스틸.
잘 끊어내.
그리고 뽑아줍니다. 마무리.
라페스를 받고 그대로 마무리를 했죠.
아. 자, 그리고 shot clock이 다시 조정이 됐습니다. 쏴봤습니다. 심지훈 빅 쓰리. 아쉬움이 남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계속해서 최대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대화고등학교고요. 이제는 구 점 차입니다.
네, 심지훈 쏴봤는데요. 오, 자, and one 인정됐습니다.
여기
심지훈.
이십이 점째 득점하고 있거든요.
네,
뭐 황호빈 사 점, 강준하 석 점, 김재희 오 점, 심지훈 구 점.
이렇게 경기 종료됐습니다. 대화고등학교 삼 쿼터까지 몰랐던 승부, 사 쿼터의 사나이들이 돌아오면서 진광고등학교에게 짜릿한 리벤지를 선사합니다. 우승입니다.